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9년 5월 28일 화요일 신문사설 비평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검찰개혁 관련된 사설입니다. 조선일보는 검찰총장 인사제도부터 바꿔야 대통령 충견 개혁할 수 있다는 제목의 사설에서 유럽 국가들은 검사 인사를 헌법기구인 사법평의회에서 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동아일보는 새 검찰총장 인선 제1기준은 검찰 중립 독립성 강화다. 매일경제신문은 검찰개혁 본질 놓치고 있다는 현직 검사장의 고언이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검찰총장을 현직 대신 신망받는 비현직에서 뽑고 국회 동의 절차를 거칠 것을 주장하고 있고, 대통령이 검사 인사권을 내려놓고 독립위원회를 구성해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검찰총장의 인사권을 대통령이 갖고 있는 한 권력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사법평의회나 국회 동의 절차를 거친다 하더라도 여야 간 이해 충돌로 중립성을 확보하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가장 확실한 방법은 국민이 직접 선출하는 수밖에 없다. 총선이나 대선 시기에 직접 선출하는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일자리 관련해서 한국경제신문은 임금 유연성만 높여도 상생형 일자리 늘어난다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광주형 이어 구미형 일자리 모델에 속도내는 정부, 기업의 고용 강요하는 전시성 사업 후유증 불가피하다. 직무급과 개별 근로계약 등 실효성 있는 조치를 내놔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임금을 높이는 것이, 임금을 낮추는 것이 상생형 일자리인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임금을 깎는다고 일자리가 늘어나는 게 아니죠. 임금을 깎으면 자본의 이윤이 늘어납니다. 노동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해서 일자리를 늘려야 합니다. 일자리를 늘리는 방식을 임금 유연성으로 임금을 높이느냐 임금을 낮추느냐, 임금 유연성에만 맞추고 임금의 직무급으로 임금을 차별하는 그런 방식에만 맞춰서는 이런 노동시장 유연화 방식으로 일자리가 늘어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재정과 관련해서 한국경제신문은 정권 리스크에서 국고 지켜낼 재정건전화법 제정 서둘러야 한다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재정건전화 방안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재정건전화 방안을 마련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러나 기본적인 지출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수입이 없으면 재정은 건전할 수 없겠죠. 조세 부담률을 높이지 않고서는 항상 추경 등을 통해 국가 부채가 늘어나는 방식으로 재정건전화를 추진하기 때문에 결국은 어려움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인터넷 은행과 관련해서 한국경신문은 제3 인터넷 은행 불발, 금융당국 혁신 의지 후퇴 아닌가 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최소 요건을 갖춘 누구라도 인터넷 은행을 설립할 수 있도록 문을 활짝 열지 못할 이유가 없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위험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은행을 허가한다는 것은 발권과 대출을 통해 부와 권력을 얻을 수 있는 굉장한 이권입니다. 그런 은행을 마음대로 허가해주고 늘릴 수는 없는 일입니다. 핵수출 관련해서 조선일보는 UAE 원전 3조 정비 수주 탈원전 바람 맞고 날아가나 라면서 3조 원이 아니라 사실 몇천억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쪼그라든 수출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네요. 그런데 원전 수출 금액이 얼마냐 이전에 핵발전 수출은 탈원전에 반하는 정책입니다. 핵발전 수출은 핵쓰레기뿐만 아니라 핵무기 확산이라고 하는 이 제국주의 전쟁이 말려 들어가는 그런 재앙의 수출이기 때문에 당장 중단해야 합니다. 현대중공업 주총과 관련해서 조선일보는 경찰 때리고 <clears throat> 법원 비웃는 노조, 이것도 나라인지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법원이 대우조선과 합병 절차를 밟는 현대중공업의 주주총회 방해해서는 안 된다는 결정 내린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문화일보는 민노총의 끝모를 무법천지 못 막으면 나라 망친다 <clears throat> 이렇게 주장하고 있네요. 대우조선을 합병해 한국해양조선을 설립하면서 현대중공업은 손자 자회사가 되고 부채를 짊어지게 될 것입니다. 현대중공업 일가는 부의 상속을 원활하게 하면서 노동자들은 구조조정 속에서 고용불안에 시달리게 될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노동자들의 저항은 당연합니다. 겉으로 드러난 물리적 충돌만을 부각시켜 본질을 왜곡하고 조합원과 민노총을 공격하고 있는 상투적인 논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복지와 관련해서 중앙일보는 현금복지 경쟁 스톱, 국가복지 대타협 추진 환영한다는 제목의 사설에서 전국 시군구청장 협의회 산하에 복지 대타협 특별위원회 준비위원회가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지자체들의 선심성 현금복지 경쟁을 원점에서 재검토하자는 취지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자체별로 들쭉날쭉 복지제도를 만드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중앙정부 차원에서 국가가 해야 할 일들입니다. 예를 들면 전국민적 기본소득을 실시하는 그런 방식과 같은 것입니다. 지금 기본소득 실시와 관련해서 농민 기본소득, 청년 기본소득, 다양한 방식으로 <clears throat> 또 지자체별로 예산 규모에 따라서 들쭉날쭉 또 실시하는 곳도 있고 실시하지 않는 곳도 있고 복지가 이렇게 불균등하게 이렇게 지급돼서는 안 됩니다. 보편적으로 전 국민에게 똑같은 기준으로 지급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외교 관련해서 중앙일보는 미일은 밀월인데 한국은 외톨이 신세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트럼프 아베 정상회담에서 북핵 입장을 일치했다. 한미일 끈끈한 정상 네트워크 회복이 돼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매일경제신문은 미일 신밀월 시대 한국의 설 자리는 이런 제목의 사설에서 역시 미일 정상회담을 지켜보면서 한국이 소외되고 있는 점, 패싱당하고 있는 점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런 논리라면 미국과 일본을 제외하고 주변 국가들이 모두 외톨이 신세가 되는 것 아닌가요? 미국은 미중 무역전쟁, 한반도 비핵화 협상 교착 국면에서 중국, 러시아, 북한을 압박하기 위해 미일 관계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한일 관계를 정상화 아닌 그 봉합을 시켜가지고 한미일 동맹을 강화하려는 압박을 가하고 있죠. 트럼프가. 그것은 동북아 신냉전 질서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방식의 동북아 신냉전 질서가 공고화되는 그런 제국주의 어떤 전쟁의 가능성이 열리는 그런 것보다는 다변화 외교를 통해서 다자간 안보, 외교, 동북아 평화, 세계 평화로 나아가는 그런 방향을 잡아나가야 한다. 미국과 일본의 정상회담을 부러워만 할 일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부러워하면 지는 거죠. 국정원장과 관련해서 동아일보는 여실세 만나 사진까지 찍힌 서훈 국정원장의 위험한 처신, 문화일보는 서훈 양정철 4시간 비공개 회동 전모 제대로 밝혀야 한다. <clears throat> 이런 사설을 내놨습니다. 이것은 뭐 구체적으로 제가 어떻게 비평을 할 것인가 뭐 고민이 많았습니다. 이 두 사람이 정치적으로 책임져야 할 그런 상황이 발생한 것입니다. 정치적 책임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야당의 공세가 계속될 것이고 아마 정치적 책임에 대해서 공방이 오갈 것입니다. 그 이전에 깔끔하게 정치적 책임을 누군가는 져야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공정위 관련해서 동아일보는 공정위 매사 갑을 프레임으로 보는 정치적 시각 버려라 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현 정부 공정위의 정책 기조는 대기업은 갑, 중소기업은 을이라는 틀 속에서 대기업의 불공정 관행을 집중적으로 감시 처벌하고 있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네요. 사실 우리 사회는 갑을 관계가 아닙니다. 갑을 병정 관계이고 그보다 더 많은 수직적 지배 착취 관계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대기업이 갑이고 중기업이 을이고 영세 소기업이 병이고 또 비정규 노동자가 정이고 뭐 이렇게 나눠질 수 있는 것이죠.
불공정이란 게 바로 이런 수직적인 지배통제 속에서 착취와 비착취 관계로 형성되고 있기 때문에 결국 그 가장 상위 구조에 있는 재벌 대기업에 대한 감시, 통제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게임과 관련해서 매일경제신문은 WHO 게임 중독은 질병이라고 규정했습니다. 과잉 규제로 <clears throat> 이어져서는 안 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네요. 국내 게임 산업이 곧바로 침체기 기로에 놓여서는 안 된다. 너무 규제하면은 게임 산업이 침체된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게임 중독이라는 질병을 치료하는데 당연히 초점이 맞춰져야죠. 질병이 불가피하다. 게임 산업을 위해서는 질병이 있더라도 게임 산업을 활성화시켜야 한다. 이제 이런 논리로 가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입니다. 게임 산업에 초점을 맞춘다면 역시 자본의 이윤 극대화를 위한 규제 완화가 강조될 수밖에 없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호국 관련해서 문화일보는 미 6.25 참전용사 장례식의 기적과 문정부의 호국 홀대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소말리아 아덴만에서 임무를 마치고 돌아와 입항 행사 도중 호출 사고로 숨진 최종건 하사 장례식장을 대통령도 총리도 찾지 않았다, 비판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한국 전쟁에 참여했던 미국인의 그런 장례식에 미국의 많은 사람들이 참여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전에 참전한 미국인의 장례식 이야기와 최근 해군 장병 사고를 연결해서 정부를 비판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대통령 총리가 참석했다면 당연히 좋은 일이죠. 애도하고 정부가 책임지는 모습을 보이는 것은 당연히 좋은 일이지만, 그러나 예를 갖춘 것과 대통령이 꼭 참가해야 한다, 이런 것만 가지고 이런 6.25 참전용사 미국인의 <clears throat> 장례식과 비교하는, 그러면 그 미국인의 장례식에 미국 대통령 온 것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대통령이 꼭 참여하느냐 안 하느냐라는 것만 가지고 이렇게 비판할 문제는 아니고, 그런 의로운 죽음에 대해서 어떻게 정부가 예를 갖추고 어떤 그 후속 대책을 마련하느냐 하는 부분을 주요하게 바라봐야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2019년 5월 28일 화요일 신문사설 비평을 모두 마치겠습니다.